시에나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요거는 전륜구동이고 외장 컬러가 또 블랙입니다. 시에나도 좀 바로 사기 좀 어려운 차인데 그 정도로 좀 인기가 많죠. 뭐 저 혼다 오디세이랑 비교하실 수가 있는데 오디세이는 삼천오백 씨씨 자연흡기에다가 좀 배기량도 높고, 이 시에나가 풀 체인지 되기 전까지는 저도 오디세이가 좋아하는데 시에나가 딱 풀 체인지가 되고 나서부터 오디세이보다 이 시에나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대형 S, 저 알브이 차 보시는 분들이 이 시에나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왜 시에나 하시는 거는 이제 이런 실내 디자인도 좀 승용차처럼 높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막상 또 주행하게 되면은 승용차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요. 그리고 연비도 굉장히 또 좋고, 사륜구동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는데 이 전륜구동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되게 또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도어 쪽 armrest, center console armrest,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높이도 똑같고, 그리고 adaptive cruise 시스템도 굉장히 또 섬세하고요. 볼보 xc 구십 같은 거 하실 바에는 이 시에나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전륜구동에는 이렇게 루프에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, 사륜구동은 루프에 스크린이 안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도 있고요. 삼 열 공간도 넓고, 그리고 복합 연비도 굉장히 또 좋고요. 복합 연비도 십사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실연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시-, 거의 뭐 십오 킬로미터, 십육 킬로미터 이상, 이상 뽑아낼 수가 있으니까요. 그래서 또 시에나를 구매 또 많이 하시는 거고, 앞에도 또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. 또 시에나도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바로 해드릴 테니까 좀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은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에나 전륜구동이든 사륜구동이든 뭐 가격 차이는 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좀 옵션 차이가 좀 있어요. 전륜이랑 사륜이랑 이십 인치 휠이냐 아니냐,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냐 없냐, 뭐 그런 차이, 뒷좌석에 스크린이 있냐 없냐.